안녕하세요. 베란다 놀이터입니다. 제가 이렇게 심은 아이들을 지금 보여드리려고 그래요. 이 아이들 환성에서 데리고 온 고기 10,000원짜리 판의 아이들을 제가 이렇게 큰 아이들은 나눠서 심고, 여기 큰 아이들 보여드릴게. 여기 이렇게 조금 큰 아이들은 이렇게 심어서 이렇게 잘 자라고 있죠. 아, 정말 잘 자라고 있습니다. 거기 판에서 쪼꼬미 쪼꼬미로 있었어도요, 그 아이들이 다 묵은둥이에요. 그래가지고 심어 놓으니까요, 국민이하고 그 저기 하는 아이들하고는 틀리게 이렇게 짱짱하게 잘 크는 거예요. 여기도 이런 분에다 이렇게 심었죠? 쪼꼬미 분에다가 이렇게 신기하게 잘 자라고 있어서 제가 또 영상을 찍어 봅니다. 여기 시리즈 아이들도 이렇게 심어 놨는데 어머, 이쁘게 잘 자라는 거예요. 이렇게 이쁘게 잘 자라고 있어요. 여기 판에다 쭉 이렇게 제가 심었죠. 큰 아이들 이렇게 심다가 어우, 이 아이들을 다 어떻게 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판에다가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심어 놨는데요. 다 지금 살고 있어요. 그래서 아, 묵어서 아이들이 조금이라도 묵어서 이렇게 있으니까 아이들이 다 잘 사는구나 하고 제가 너무 신기해서 이렇게 또 영상을 찍어봅니다. 다 살아있죠? 이렇게 이뻐요. 오늘 제가 물 좀 줬습니다. 요 지금 판 거기서 데려온 10,000원짜리 판 그 판이에요. 요 아이 이렇게 10,000원짜리 판에 심어져서 이렇게 나온 아이들, 그 판에다가 지금 이렇게 심어놓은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자라는 재미로 이렇게 지금 심어놨는데 잘 자라고 있네요. 이렇게 조금 큰 아이들 보세요. 제가 아직 아가라 확실하게 얼굴이 안 나와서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 요 레티지아는 제가 확실히 알겠네요. 레티지아는 확실히 알겠네요. 요런 아이 연봉인가요? 연봉.
이 아이도 이름은 뭐던데 또 지금 생각이 안 납니다. 이렇게요. 둥근이 비치우리대 요런 아이도 있고, 여기는 러블리 로즈 비슷하게 생겼어요. 러블리 로즈. 다육이가 아가 때는 잘 모르죠. 조금 크면은 알겠더라고요. 여기 꼬맹이 화분에다 심은 아이들도 보세요. 요렇게 요렇게. 근데 이 아이들이 왜 이렇게 이뻐요? 여기 보세요. 목대 이렇게 있죠? 묵은둥입니다. 요 꼬맹이 제일 작은 화분이에요. 요가 아주 요거보다 더 작은 화분 없더라고요. 이렇게 심었는데 어머, 이렇게 잘 자라고 있는 거예요. 저는 여기다 심으면서 아, 이 아이들 혹시 잘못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이 아이도 보세요. 이렇게 꼬맹이라도 목대가 이렇게 있습니다. 너무 이쁜 거예요. 큰 애들은 또 큰 애들대로 멋있고 이쁜데, 아, 요 아이 꼬맹이 꼬맹이 요 아이들 너무 이쁜 거예요. 요 아이 이렇게 요런 분에다 이렇게 심었어요. 작은 농분이요. 아주 작은 농분이죠. 여기다 이렇게 심었는데 이렇게 잘 자라고 있는 거예요. 한 판에 10,000원짜리 하는 그 판을 사다가 완전히 득템을 했답니다. 먼저 잎꽂이판에서 제가 하나이 하나이 다 심어놓은 아이 보여드렸죠? 지금 이 아이는 황금세롬인데요. 큰 아이 밑에 거기서 이렇게 자라고 있는 아이 이렇게 뽑아서 심었습니다. 다 환성 다육에서 데려온 아이들이에요. 10,000원짜리 잎꽂이판 그거 판매하셨죠? 거기서 지금 다 나온 아이들. 저는요 아주 요렇게 요렇게 조그만한 아이들, 여기 보이시나요? 요런 아이들까지 꼬맹이 꼬맹이 요런 아이들까지 다 심었습니다. 그래서 잘못될 줄 알았더니 지금 자라주고 있네요. 잘 자라네요. 여기 요렇게 꼬맹이꼬맹이한 요런 아이들까지 저는요 정말 하나도 안 버리고 다 이렇게 심어놨어요.
막 잎에서 이렇게 자라는 아이도 있더라고요. 잎꽂이 돼서 이렇게 잎에서 자라는 아이. 요런 아이까지 다 심었습니다. 지금 이렇게 작은 아이들 다 보이죠? 꼬맹이 꼬맹이 한 아이들 보여드렸죠? 요 아이들 자라는데 그렇게 재미있는 거예요. 이렇게 요 아이들이 가지수가 엄청 많아요. 종류가 엄청 많답니다. 요 아이들 자라는 게 그렇게 재미있어요. 요 다 종류가 다 틀려요. 요 아이, 요 아이 다 틀린 아이들이에요. 지금 작아서 확실하게 모르죠? 이렇게 틀려요. 여기 조금 큰 아이 이렇게 심어놨는데요. 천대전성 비슷하게 생겼는데요. 이 아이가 사랑미인이 될지 하늘미인이 될지 아니면은 또 이름 하나 또 있던데 그 아이가 될지 몰라요. 아직 더 자라봐야 됩니다. 여기는 큐빅이죠. 큐빅은 이렇게 있고요. 얘도 더 자라봐야 알겠어요. 모르겠네요. 얘는 또 확실히 알겠어요. 트럼펫. 트럼펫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는 연봉인가 누군가 그러고요. 이 아이는 뭘로 비슷하기도 하죠? 아가 때는 이렇게 잘 모르겠더라고요. 얘도 큐빅 같으네. 얘도 큐빅 같이 보이네요. 얘도 하늘미인 비슷하게 생겼고, 아유, 얘도 모르겠습니다. 조금 더 자라봐야 알겠습니다. 조금 더 자라면 이제 환성농원 사장님께 가서 여쭤볼 겁니다. 이렇게 종류가 여러 종류 아이들이 있어요. 여기에도 이렇게 있습니다. 여긴 하월시아 속 아이. 아주 꼬맹이 아가죠? 근데 이렇게 벌써 뻘겋게 이렇게 물이 들어 있습니다. 화분에 심어진 아이를 보여드릴게요. 여기 요 화분은요. 요 화분은 선녀와 나무꽃에서 데려온 화분이에요. 요 화분은 선녀와 나무꽃에서 이렇게 데려온 아이고요. 거기다 이렇게 심었습니다. 얘는 조그만 꼬맹이 화분인데 이 아이도 비싸더라고요. 여기는 늘봄에서 데려온 화분입니다. 여기다 이렇게 심었어요. 지금 이렇게 놓고 지금 이렇게 들여다보면서 하니까 재미있네요. 얘는 바이솔이에요. 바이솔. 여기 이렇게 있는 아이들, 이렇게 수형이 이렇게 된 아이들이요. 이 아이는 베라하긴스인데요. 여기 늘봄 화분에다 이렇게 심었습니다. 화분이 여기가 앞이네.
늘봄 화분에다 이렇게 심었습니다. 베라하긴스. 얘도 풀분에다 이렇게 늘봄 화분에서 온 화분이고요. 얘도 늘봄 화분에다 심은 아이인데요. 얘는 익스페트리아 철화인가? 익스페트리아 철화입니다. 여기 10,000원짜리 화분 그 잎꽂이판에서 나온 아이예요. 익스페트리아 철화. 여기도 있네요. 얘도 갠 것 같아요. 이 아이는 발디일 것 같아요. 발디. 이것도 자라봐야 알겠죠? 발디일 것 같습니다. 여기 이 아이는요, 패러독스. 이렇게 여기 피멍이 이렇게 들어가면서 있거든요. 요 세 아이는 패러독스 그 아이예요. 패러독스. 자라도 이렇게 자랄 것 같아요. 패러독스로 이렇게 있어요. 여기는 네트지아. 네트지아고요. 얘는 퍼플 딜라이트입니다. 퍼플 딜라이트고요. 여기도 얘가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얘가 하늘미인 같기도 하고 사랑미인 같기도 하고 얘도 자라봐야겠습니다. 그렇게 지금 찍고 있어요. 여기 판에 있는 아이도 보여드릴게요. 여기 판을 또 보여드릴게요. 여러 아이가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우각도 이렇게 있고요. 저는 요렇게 잎꽂이에서 있는 아이들 다 이렇게 심었어요. 지금 여기 좀 자란 거예요. 더 작은 아이를 심어놨었는데 이렇게 자랐습니다. 여러 아이들이 이렇게 있죠. 여기 좀 보세요. 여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아이입니다. 트럼펫 핑키요. 트럼펫 핑키가 저가 좀 큰 아이가 있긴 있는데 묵은 아이를 봤는데요. 트럼펫 핑키가 전체적으로 핑크빛으로 빨갛게 물이 들었는데 그 묵은 아이가 그렇게 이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아이를 아주 이뻐한답니다. 트럼펫 핑키. 지금 꼬맹이 이렇게 있어요. 제가 잘 길러볼게요. 여러 아이들이 이렇게 있죠? 여기 한 판에도 벌써 이렇게 여러 아이들이 있죠? 이렇게 심어서 지금 길러, 이런 아이들 쬐끔 했었는데 이렇게 지금 크고 있어요. 이렇게 조금 빨리 성장하는 아이들이 있고요. 이렇게 늦게 성장하는 아이들이 있네요. 이렇게 또 한 판을 보여드렸고요. 익스페트리아 철화인데 아주 큼지막한 아이가 이렇게 있죠? 익스페트리아 철화. 이 아이도 이렇게 있었습니다.
여기 옆에 아이는요, 지금 꽃이 전부 이렇게 다 꽃이에요. 꽃이 이렇게 맺히고 있어요. 저는 그 한 판에 이 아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머 얘는 풀인가 봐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근데 풀이 아니었어요. 다 지금 꽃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꽃, 얘도 다육이과인가 봐요. 이렇게 꽃이 올라오고 있어요. 라디간스? 입장 요런 아이를 보면 라디간스 같기도 하고, 아무튼 간에 꽃이 올라와서 꽃 피는 거를 보겠습니다. 저는 풀인 줄 알고 얘를 그냥 방치했었거든요. 이렇게 꽃이 다 올라오고 있네요. 지금 이렇게 환성에서 데리고 온 아이 쭉 보여드리고 먼저 또 저쪽에 가 있는 아이까지 보여드렸는데요. 이 아이들이 다 세 판에서 나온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아이들을 다 보여드렸습니다. 자라는 걸 보니까 재미가 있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영상에 또 담아봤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쁜 아가들 보면서 이렇게 힐링을 하고 영상에 올려봤습니다. 건강하시고 늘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